아까 친구하고 시장에 갔다가 이 꽃가게에서 풍로초를 한 포트 사왔습니다. 풍로초 요거 한번 키우고 싶어서 사왔는데 여기 이 화분에다가 그냥 있는 흙에다가 돌을 요 마사하고 섞은 흙이거든요. 화분에. 여기 장미 허브를 심었었는데 화상 입어가지고 다시 그거 뽑아내고 여기다가 그냥 이 풍로초를 심어보려고요. 여기 자갈 주워다 놓은 거 밭에 있던 자갈을 이렇게 주워왔어요. 이렇게 자갈을 넣고 요 위에다가 이 풍로초를 얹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풍로초가 갖고 오다가 이 꽃을 다 떨어뜨리고 없네요. 여기 이거 4,000원짜리인데 3,000원에 하나 갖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걸 분해해서 분리해 가지고 좀 흙을 털어내고 여기다가 얹어 보겠습니다. 분해해서 이렇게 분리를 했는데 뿌리가 이렇게 하얗지가 않고 이렇게 과습이 되었는지 색상이 다 물렀네요. 흰색이 아니라 뿌리가 이런 색이에요. 원래 이런 건지. 이 뿌리를 좀 털고선 심어 보겠습니다. 그냥 이거 지금 카메라 지지대가 없어갖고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이 부삽으로 여기 이 뿌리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뜯었어요. 그리고 이 옆에도 좀 다 뜯어낼까 봐요.
이렇게 위에까지 다 이렇게 부삽으로 훑어내렸습니다. 이렇게 굵은 뿌리가 보이네요. 요 목대같이. 요 죽은 요 잎 줄기를 좀 다 뜯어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영상으로 한번 올려놓고 이 아이를 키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 요 밑에 잎 정리를 깔끔하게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 돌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올려놨어요. 뿌리도 여기다가 이렇게 걸쳐 놓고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여기 있는 흙을 분에 있던 이 상토 조금 섞어서 마사하고 이렇게 배합을 해놨는데 이거를 여기다 올려놔 볼게요. 이 화분 위에다가 이 흙을 위에다가 이렇게 복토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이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밑에는 자갈, 요 밑에다가 흙 위에다가 자갈을 깔고 밑에는 저기 마사가 많이 들어간 흙에다가 그 위에 자갈을 깔고요. 이 풍로초를 플분해서 이렇게 다 겉에 뿌리를 다 털어내고요. 위에 잎 정리를 다 했어요. 그래서 그 돌 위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얹어서 심었습니다. 위에다가 이렇게 마사가 섞인 흙을 이렇게 얹어서 상토하고 섞어서 이렇게 덮어줬고요. 요 위에다가 이제 여기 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여기 있는 돌을 좀 여기다가 예쁘게 이렇게 장식을 해볼까 합니다. 비가 오면 또 흙이 밑으로 쏠려서 요 밑에 이제 자갈도 이제 삐져 나올 것 같아요.
그때는 이제 뿌리도 뿌리가 이제 굵어지면 뿌리도 겉으로 드러나서 이제 분재 같은 모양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 있는 돌은 또 다른 데로 옮겨주면 이 밑에 있는 뿌리가 이제 조금씩 보여서, 아니 밑에 있는 돌이 조금씩 보여서 그냥 자연스러운 그런 모양이 될 것 같은데요. 여기 밑에는 많이 요 상토를 많이 안 털었어요. 또 혹시 스트레스 많이 받을까봐. 근데 여기다가 빗방울이 지금 조금 한 방울씩 떨어지는데 빗물을 여기다가 좀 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. 어떤가요? 예쁜가요? 제가 이거 <laughs> 풍로초 아주 달인이신 저기 부산에 야생화와 블루베리님 그분의 영상을 항상 구독하고서 제가 이 건상으로 심는 방법을 많이 배웠어요. 근데 조금 다른 것도 같기도 하고 <laughs> 제가 한번 응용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잘 살아줬으면 좋겠네요. 이 돌을 이렇게 얹어주면은 이게 살짝 지지대 같은 역할을 할 거예요. 잘 안 나오네. 이렇게 한번 풍로초를 한번 키워본다 해놓고 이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